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1 663번 문제. 주기를 파악하기 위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중간 지점에 가로줄을 그어보면 그래프의 모양을 파악하기가 더 좋아요. 최대값 5와 최소값 1의 중점인 1 더하기 5를 2로 나눈 y는 3인 직선을 그어보면 그래프 모양을 더 파악하기가 좋아요. 사인은 이렇게 한 주기죠. 이렇게 한 주기는 4조각이 나오는데 그 중에 지금 두 조각의 길이는 알 수 있어요. 바로 이 길이가 1-2, 3이거든요. 이런 게 두 개 더 나와야 되니까 주기는 6이에요. X 앞의 계수가 주기를 변하게 하죠. 원래 주기가 2파인데 양수인 b로 나누었더니 6이 돼야 돼요. B 값은 3분의 1파이. 자, 그리고 최대 최소를 통해서 사인 앞에 곱해진 상수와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알아봐요. 사인의 최대 최소값은 마이너스 1과 1이었는데 양수인 a를 곱하고 c를 더하면 최대값은 5, 최소값은 1이 나왔어요. 2c는 6, c는 3, a는 2. 이제 대칭성을 이용해서 x1, x2도 알아봐요. Y값이 5로 똑같은 x값이 1과 x2죠. 1과 x2의 중간에 이 간격이 3이기 때문에 1 더하기 3, 4가 있어야 돼요. x2 더하기 1의 중점이 4다. x2 값은 7. 또 x1과 0 중간에 마이너스 2가 있죠. x1 더하기 0의 중점이 마이너스 2다. x1은 마이너스 4. 자, 이제 식에 대입을 하면 a 값은 2, b는 3분의 파이, c는 3, x1 7, x1이 마이너스 4, x2가 7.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네요. 약분하고 3이 6파이. 정답은 6파이.